네, 오늘은 가끔 이제 예전에 만들어놨던 Flutter 앱을 이제 오랜만에 열어서 실행을 하려고 하면은 특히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주 변경이 되잖아요. 그래서 요번에 또 Gradle 쪽이 좀 변경이 됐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이제 오랜만에 예전에 만들었던 앱을 하나 이제 실행을 하려고 하면은 자, 지금 요런 식으로 나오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어요. 또 Gradle plugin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뭔가 가이드 링크가 또 표시가 되는데요. 한번 클릭을 해보면은 여기 migration을 하라고 또 나오는데 굉장히 좀 짜증나는 일이에요. 이거는 예전부터 되게 자주 있었고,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여러 가지 이제 변경점들이 있어서 마이그레이션 하는 가이드가 나오는데, 지금 기존의 build gradle 파일 이렇게 생긴 것들을 쭉 리뷰를 하고 삭제할 것들을 알려줍니다. 어딘가에서 이제 삭제를 하라고 나오고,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돼야 되고, 또 뭘 삭제하고 뭘 삭제하고 뭘 추가하고 뭐 굉장히 여러 가지 있어요. 이것도 삭제하고 빼기가 있으면 삭제입니다. 그리고 이제 검증을 해야 되는데 Flutter run을 했을 때 잘 실행이 되는지 확인해라 라는 거고, 뭐 기타 등등 이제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굉장히 좀 귀찮고, 사실 이거를 수동으로 하면은 잘 안 돼요. 한두 개씩 놓치고 그래서 잘 안 됩니다. 자, 그래서 제 것도 한번 보면은, 자, 안드로이드 폴더에 build gradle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죠. 코틀린 버전이라든지 이런 것들 안 맞아서 또 build가 안 되고 그럴 수 있어요. 이거 어쨌든 수정을 하라는 건데 쉽게 수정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중지해 놓고요. 자, 일단 전제 조건은 안드로이드 쪽 build Gradle이나 아니면은 뭐 manifest 같은 경우 이런데 가끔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. 뭐 권한 같은 거 넣을 수도 있죠. 그런 것들이 있었다면은 조금 이제 미리 백업을 좀 해놓고 카피를 좀 해놓고선 진행을 하셔야 돼요. 자, 제가 지금 진행하는 거는 안드로이드하고 iOS는 뭐 특별히 크게 문제될 건 없는데 뭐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웁니다. 예, 폴더 지워버려요. 그리고 터미널 열고 flutter create 띄고 점 이렇게 하면은 다시 재생성이 돼요. 안드로이드하고 iOS 두 개를 다시 재생성할 때 제가 이제 최신 버전으로 다시 만드는 거를 할 때 쓰는 방법이고요. 자, 만들어졌으면 새로 고침을 한번 하시고, 새로 고침을 하면은 안드로이드 생겨 있고요. iOS 생겨 있죠. macOS, 뭐 웹 이런 것들은 필요 없으면 이제 지워주시면 되고요. 네.
자, 그래서 이제 build Gradle 열어볼게요. 바뀌었죠? 아까 뭐 코틀린 버전 어쩌고 저쩌고 하던 그런 거 지워달라고 했던, 여기에 지워달라고 했던 그런 것들 다 지워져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 앱 안에도 build Gradle 있는데 모양이 다 바뀌어 있습니다. 예전에는 이렇게 apply 어쩌고 저쩌고 했던 코드가 플러그인 이런 형태로 바뀌어 있고요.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이쪽에 수정사항이 있었다면은 좀 카피를 미리 해놓고 적용하라고 했던 게 이제 다 지우고 다시 만드니까 그렇게 말씀드린 거고요. 자, 실행이 잘 되는지 볼게요. 자, 일단 빨간색 경고 에러 문구 없어졌죠. 네, build가 정상적으로 잘 됐고 실행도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안드로이드 쪽 변경사항들이 이렇게 Gradle 쪽 변경이 있을 때마다 항상 마이그레이션 가이드가 나오고 이랬었는데 간단하게 최신 버전으로 이제 업그레이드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